아, 쟤네 위도 한조 있다 또.
아, 이거 연습 게임이라.
아, 이제 본 게임, 본 게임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수비?
오리사 해볼. 아니야. 아, 탱은, 탱은 이제 그만할 때 됐어. 경쟁에서도 맨날 하는 탱. 아.
근데 파라 나올 것 같아 쟤네. 아, 근데 우리 위, 위, 위도 싸움 해야 돼. 쟤네 위도 한조 있었어.
삼성 라이온이다. 제 삼성 팬인가 보다.
우리도 맥솔저 아니면 차라리 디바 이런 거 있어야 돼.
뿔자 있어요.
잠깐, 이러면 탱이 없잖아. <laughs>
<laughs>
근데 파이터님은 그 라인하르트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?
예, 아 근데 다른 다른 에프피에스 할 때도 거의 충전 충전보다 칼전 많이 해가지고.
아,
<laughs> 망치전? <laughs>
예,
저도 메르시가 재밌어서 하거든요 요즘.
예, 재밌는 거 해야죠.
아, 진짜요? 나는 메르시가 재밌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난 메르시 재밌어.
항상, 항상 신경질 나.
근데 근데 탱이 없으면 짜증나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아, 아, 궁이 안 참.
궁이 안.
<laughs>
어.
아, 추워.
이거 위도우, 위도우 따는 거는 먼저 쟤네가 제가 장전하길 기다리라던데? <laughs>
이거 내가 처음에 내가 어떤 어떤 식으로 봐봐요, 킴님. 나 이, 이런 식으로 힐 처음에 이렇게 꼭 이렇게 하고 있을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두 번 하고는 힐 빼고 나 라인한테 갈 거임.
알았어.
오케이?
삼, 이,
어, 어차피 괜찮아요. 나는 처음부터 헤드 딸 거기 때문에. 거봐. <laughs>
아, 우리 팀 위도우 장난해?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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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
한 번 살렸으면 이제 한 거 다, 할, 할, 할 거 다 함.
나 무서워서 뺄래요. 어, 뭐야 이거.
어, 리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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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위도우, 리퍼 헤드할 때 맞음.
아, 잠깐.
정면, 정면,
아,
뭐야 이거.
정면 빼, 정면 빼.
잠깐만.
바스 있어, 바스 있어 안 돼요?
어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
정면 빼, 정면 빼.
우리 안으로 들어와.
나를 왜 봐, 리퍼가.
이 안으로 들어와서 막자.
들어왔다, 들어왔다. 메르시 돌아, 메르시.
여기서 싸울 필요 없어.
메르시 컷.
아! 위도 반피.
우리 이 안에서 싸우자. 이 안에서 싸우자. 굳이 여, 밖, 이 바깥에서 싸울 필요 없어.
위도, 위도 저기 계속 있어. 아니, 저 리퍼 새끼 돌아,
우리 이거 집 끼고 싸우면 돼. 집 끼고.
리퍼 새끼 돌았나, 진짜? 깜짝이야.
이거 집 끼고 싸우는 게 나아. 우리 저기 가서 괜히 위, 뭐 위도우 궁 채워줄 필요 없어.
근데 우리가 지금 자리가, 자리가 안 좋아, 이미.
어, 위도 궁 나왔어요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, 자리가 안 좋다, 야. 미치겠네.
아, 얘네 뭐야. 무섭게. 힐 밴이다. 나한테 입구 컷 하고 있어. 어, 나이스.
이게 솔저 개피 있다.
위도만 위도 안 봐, 위도 안 봐.
정말 위도우하고 제 메르시하고 내가 어그로 졸라 끌었는데?
어, 대기 대기 좋아.
아, 이거 한 명 없어도 잘하는데.
위도우 내, 내, 위도우 내려감. 위도우 내가 존나 때렸거든. 위도우가 근데 메르시를 꽂고 있어서 안 죽었어. 나이스.
저 못 쏘는데요.
어?
내가 위도우한테만 딜을 오백구십을 넣었거든요?
어, 가서.
근데 메르시를 끼고 있었어.
아! 아, 메르시 씨 살렸어. 위도우가 메, 뭐야, 메르시가 위도우 살렸어요.
어, 잠깐! 뒤에 솔저 있어. 뒤에 솔저.
아이고.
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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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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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어, 나 근데 오늘 헤드 진짜 안 맞는데.
나한테 치지 마. 아야,
나 발키리 on이요? 아, 이거, 이거 왼쪽에 야타 있어.
와, 따닥.
저, 저 육 인궁 써줄게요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나 저격 따고 올게.
육 인궁 씀.
육 인궁?
솔저 이, 이 층, 이 층. 솔저 저기 정면 들어갔어요. 거점. 거점에. 저 아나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위도우 땄는데 나 죽음.
아, heal pack 먹었어. 조대다.
왜, 왜, 왜? 왜, 왜, 뭐가 문제야? 뭐가, 뭐가.
아, 젠야타는 딱, 딱 버리고 왔었어야 되는데.
와, 이겼다.
아,
어, 이겼어, 이겼어.
근데 얘네들 되게 들어가지, 오, 나이스, 신호님.
어, 어, <laughs> 죽을 뻔했네. heal pack 쳐먹고 앉았어, 솔저 새끼가. 위도 이 층. 아, 아파.
오케이.
아, 저거 위도우 땄는데 또 살아왔네, 저거. 씨발.
여기 바스.
저 뻥하고 있으니까 자리 아궁하고 맞춰 쓰면 될 것 같아.
자, 여기 솔저 있잖아. 솔저 짤.
오,
아니, 이 새끼들 왜 이렇게.
나이스.
아, 어디서 개겨, 솔저가. 아, 잠깐, 리퍼. 아.
오, 오,
나 엔간한 딜러랑 일 대일은 이기는데. 아, 씨. 어, 이거, 이거 다 따야 돼.
신호님 그, 그 저쪽에 버스 있어요?
저 혼자요.
않는다.
쟤네 탱 없어서 이거 유, 유지 안 돼, 쟤네 들어와도.
저 위도 어딨어?
이 층.
정면?
어, 어, 어.
위도 뭐 하, 항상 그 자리에 있겠지 뭐.
남은 시간 육십 초.
이거 라인 이거 방벽 좀 들어줘요. 나 이거 자, 자리야 살리게. 아니다.
이 층, 이 층.
발할라를 향하여.
얘네 이 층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
<laughs>
솔저, <laughs> 솔저 개 인성 봐. <laughs>
왜? 솔저 왜 누구 일 인궁 썼어요?
<laughs> 왜, 왜?
메르시, 메르시 갇혀 있는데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,
아, 저 위도 궁 켰다.
뭐, 얘네 위도 공격.
아.
아, 겁나 웃기네. 아,
바스 개피요. 어, 아파.
어,
와, 따다, 따다, 따다.
어, nice, nice, nice,
애들 이 층으로 다 들어왔다.
와, nice, nice.
nice 라인.
<laughs> Nice.
와, 나 근데 위도우는 진짜 정말 너무 못한다.
와, 뒤에 있어.
아이, 딸 것 같아.
끝났네. 끝났어. 들어올 생각이 없어.
어디서 개겨 이씨 솔저 새끼가. 솔저 짤.
아, 나 실화야?
<laughs> 나 아까 바스가 너무 웃겼는데. <laughs> 바스가 뒤를 절대 안 보던데.
솔저 나한테 두 번 잘렸네.
최고의 플레이.
오, 대기님.
어, 대기, 대기. 대기, 대기, 대기.
그래, 어쩐지. 근데 힐을 안 받고 있어.
이거 프린트님한테 좀 가르쳐줘요 이거.
어, 좋아, 대기. 어, 좋아, 좋아.
그게, 그게 가르쳐준다고 됐으면 프린트님이 잘했겠죠. <laughs>
프린트님이
대기도 줘야 되는데.
어, 근데 탱은 난 개인적으로 프린트님 좀 한다고 생각함.
신하님, 뭐, 신하님.
탱은.
탱이요? 아, 라인 괜찮아요.
응. 라인도 괜찮고 디바도 괜찮고 윈스턴도 괜찮고.